그 성읍의 출입구는 이러하니라. 북쪽의 너비가 4,500척이라. 그 성읍의 문들은 이스라엘 지파들의 이름을 따를 것인데 북쪽으로 문이 셋이라 하니 하나는 르우벤 문이요 하나는 유다 문이요 하나는 레위 문이며 동쪽의 너비는 4,500척이니 또한 문이 셋이라. 하나는 요셉 문이요 하나는 베냐민 문이요 하나는 단 문이며 남쪽의 너비는 4,500척이니 또한 문이 셋이라. 하나는 시므온 문이요 하나는 잇사갈 문이요 하나는 스불론 문이며 서쪽도 4,500척이니 또한 문이 셋이라. 하나는 갓 문이요 하나는 아셀 문이요 하나는 납달리 문이며 그 사방의 합계는 18,000척이라. 그날 후로는 그 성읍의 이름을 여호와의 삼마라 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오늘도 새벽에 하나님의 전에 나와 말씀을 듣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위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사순절 특별 새벽 기도회를 이제 시작하고 다섯째 날 우리가 함께 맞이하고 있는데, 내일은 또 4월 1일이죠. 우리 4월의 첫날, 우리가 늘 첫날을 성별하고 금양로 기도회로 모였는데, 함께 우리 사순절 특별 새벽 기도회가 금양로 기도회로 계속 이어져서 내일 우리 4월 1일에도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함께 참여하시고 또 우리 자녀들도 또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함께 힘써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지금 알아가고 있는데 오늘은 여호와 삼마입니다. 여호와 삼마. 그 성 이름을 여호와 삼마라 하리라 라고 하신 오늘의 말씀이죠. 인디언들이 그 자신들의 아들에게 베푸는 성인식에 대해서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인디언의 소년이 13살이 되어지게 되면 그 생일날 밤에 그를 숲속에 데리고 가서 숲속에 홀로 두는 것이 그 인디언들의 성인식이랍니다. 13살이 되기까지는 사냥하는 법, 정찰하는 법, 또 칼 쓰는 법, 낚시하는 법 등 여러 가지를 배우고 또 가족과 부족의 보살핌으로부터 떨어져 본 적이 없었는데, 이제 이 소년은 13살이 되어지는 그 생일에 눈을 가리운 채로 깊은 숲속으로 가게 된다고 합니다.
아주 깊은 숲, 어두운 숲속 한가운데 가고, 그리고 이제 그 스산한 바람이 부는 그런 곳에 홀로 그 밤을 지내게 한다는 거죠. 공포의 밤입니다. 두려움의 밤입니다. 늑대 울음소리가 아주 가까이 들리고 바람이 불면 불길한 예감이 드는 아주 무서운 밤을 지내야 됩니다. 주위를 돌아보면서 소년은 몹시 큰 두려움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 과정을 거쳐야, 그래야 인디언 부족 사회에서 이제 성인으로 인정을 받게 된다는 거죠. 몹시 두렵지만 이 소년은 그 과정을 견뎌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밤을 두려움에 벌벌 떨면서, 그러나 마음을 다잡으면서 그 밤을 홀로 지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날, 날이 밝아올 때 이 소년은 발견한 것이 있답니다. 무엇을 발견하냐 하면 바로 화살 한바탕 정도 떨어져 있는 곳에 한 사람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 그 소년이 발견한 것은 바로 자기를 그곳에까지 데리고 왔던 그런 아버지입니다. 아버지는 거기에서 아들과 함께 온 밤을 함께 지샜던 거죠. 무섭고 두렵고 그리고 정말 떠나고 싶은 그 긴 밤, 사실 소년은 홀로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그 아버지가 거기 함께 있었던 거죠. 거기에 계신 하나님, 여호와 삼마, 거기에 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바로 여호와 삼마입니다. 이 에스겔서는 우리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게 되죠. 1장부터 32장까지, 그리고 33장부터 48장까지. 전반부는 이스라엘의 멸망의 이야기를 선포하고 있고요. 후반부는 이스라엘의 회복의 이야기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선포 가운데 주제가 있어요. 하나님이 거기 계시지 않았다라는 것이 바로 에스겔 1장부터 32장까지의 이야기입니다. 적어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느꼈어요. 왜? 이스라엘의 멸망을 선포하는 그런 내용들이 그 속에 담겨 있었으니까. 근데 회복의 메시지, 희망의 메시지를 선포하는 33장 이후에 그들은 여호와는 거기 계셨다고 느끼게 되는 겁니다.
1장부터 32장은 이스라엘과 특히 예루살렘 성의 심판과 몰락의 과정을 그리고 있습니다. 결정적인 함락의 메시지가 33장 21절에 기록되어져 있죠. 에스겔 33장 21절을 보면 우리가 서로 잡힌 지 12해째 열째 달 다섯째 날에 예루살렘에서 도망하여 온 자가 내게 나와 말하기를 그 성이 함락되었다 하였는데, 이제 예루살렘 성은 완전히 함락되었습니다. 그리고 심판과 몰락의 성이 되어버리고 말았죠. 그런데 36장 33절에 예루살렘의 회복의 메시지가 전달됩니다. 36장 33절을 보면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너희를 모든 죄악에서 정결하게 하는 날에 성읍들의 사람이 거주하게 하며 황폐한 것이 건축되게 할 것인지요. 이 회복의 절정이 바로 회복된 예루살렘 성에 하나님께서 충만하게 거하시는 거죠. 우리는 그 성의 이름을 여호와 삼마라고 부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삼마라고 하는 뜻은 거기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이 무너진 성읍을 다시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하시고 다시 황폐한 것이 건축할 그런 이제 것인데 거기에 하나님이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 삼마, 바로 거기에 계신 하나님. 거기에 계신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겠습니까? 그는 과거에도 거기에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이 경험한 가장 어두운 과거는 어떤 과거였을까요? 그것은 바로 애굽에서의 40년의 종살이였고 그리고 70년 바벨론의 포로 생활이었을 것입니다. 오늘 이 에스겔의 본 배경은 바벨론 포로 생활을 배경으로 한 것입니다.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하루 이틀도 아니고 40년이나 또 70년이나 노예 생활을 합니다. 포로의 생활을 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놀라우신 그런 하나님의 역사로 자유의 몸이 되었을 때, 바벨론 포로의 생활을 끝내고 다시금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었을 때 그들은 그 감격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래서 시편 126편 1절에 보면 시인은 이렇게 고백하죠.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꿈꾸는 것 같을 정도의 감격입니다. 또 3절에 보면 그래서 그들은 이렇게 찬양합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그 행하신 놀라운 일들로 인하여 꿈꾸는 것 같고, 그리고 너무너무 그 큰 일을 행하신 것으로 인하여 기쁨을 고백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런 기쁨과 감격, 여러분 그것이 얼마나 놀라운 그런 감격이었을까? 절망의 상황이었고, 그리고 완전히 무너진 상황이었고, 도저히 회복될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 그런데 거기에서 하나님이 그들을 이끌어내시는 거예요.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거죠. 그 행하신 놀라운 은혜로 인하여 그들은 이제 그 고통의 자리, 그 억압의 자리, 그 절망의 자리를 이제 떨쳐버리고 그들은 그곳에서 해방되는 거죠. 그곳에서 구원받는 거죠. 여러분, 이런 감격이 오늘 우리들에게도 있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과거에 그런 감격을 경험했습니다. 그 감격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구원의 기쁨 아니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그 구원의 사건이었죠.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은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부르시고 구원하신 그 구원의 기쁨과 구원의 감격을 지금도 유지하고 있나요? 여러분, 성경은 정확하게 우리의 구원 이전의 경험을 노예와 같은, 억압과 같은 그런 이야기로 그리지 않습니까? 애굽의 40년이 그러하고 바벨론의 70년이 그러한 거예요. 예수님은 요한복음 8장 33절에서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죄의 종, 노예, 그리고 억압, 그리고 완전한 멸망의 자리에 있었던 오늘 우리들에게 구원의 사건이 주어지게 됩니다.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오셨고 그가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시는 거죠. 우리의 죄를 그곳에서 담당하시고 죽으신 이 구속의 사건, 이 구원의 역사, 우리가 치러야 할 죄의 값을 우리 주님이 대신 치러주시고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건져주시고 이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 아니겠어요? 오늘 우리는 이 구원의 기쁨과 감격을 놓치지 말고 우리는 그 구원의 기쁨과 감격 가지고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그런 삶에서 우리는 우리 주님의 은혜를 따라 우리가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지 않겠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의 감사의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그 위대하고 놀라운 사랑, 그 불의 정말 놀라운 그 희생, 그것으로 인하여 우리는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죽음과 노예와 절망과 두려움의 그 자리에서 구원을 받은 겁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이 구원의 은총이 주어졌다는 것, 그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가장 어두웠던 곳, 우리가 주를 몰랐을 때에도 사실은 우리와 함께 거기 계셨어요. 우리가 죄의 포로로 신음하고 아파할 때에도 우리와 더불어 함께 그곳에 계셨던 하나님. 우리의 그 절망과 고통과 그리고 우리의 그 죄 가운데 빠져서 헤매 있던 모든 것들까지도 다 바라보셨던 그 하나님의 구원 계획하심이 오늘 우리를 이곳에 부르시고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신 줄 믿습니다. 출애굽에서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시죠. 내 백성의 고통을 내가 분명히 보고 내가 그들의 부르짖음을 내가 들었고 그리고 내가 그들의 근심을 알았다. 거기 계셨던 하나님이죠. 그 고통의 순간, 고통의 자리에 계셨던 하나님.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어두운 밤, 우리의 절망의 시간, 거기에 우리 하나님은 계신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의 이름을 여호와 삼마, 거기 계신 하나님이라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 가운데, 우리의 절망 가운데에도, 지금 우리가 때로는 질병과 아픔 속에 빠졌을 때에도, 지금 우리가 눈물 짓고 한숨 지을 수밖에 없는 그 고통의 시간을 보낼 때에도 거기 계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늘 제가 금요밤 기도회 때마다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이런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가 여기서 기도할 때 거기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응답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질병의 자리 환우들이 얼마나 고통의 시간들을 보내고 있어요. 아픔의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데 거기 하나님 계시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고통 가운데 있었던 그 애굽과 바벨론, 거기 계셨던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들의 삶의 고통 가운데 거기 계시는 거예요. 거기에 함께 우리와 계시는 그 하나님.
지난날 우리의 고통의 시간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이 여호와 삼마인 거예요. 그 여호와 삼마, 그 하나님을 부르며 여러분 그 고통의 시간, 어려움의 시간을 이겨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는 현재에도 여기 계시는 하나님이신 거죠. 거기 계신 하나님뿐만 아니라 여기 계시는 하나님, 현재에 계시는 하나님. 구원의 사건은 그리스도인들이 경험한 가장 위대한 사건임을 우리는 결코 이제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그것이 신앙 여정의 마지막은 아니죠. 오히려 우리의 구원의 이 신앙 여정의 시작인 겁니다. 이제 구원받은 오늘 우리들은 그 구원의 여정, 신앙의 여정을 걸어가게 되어 있어요. 애굽에서 고통 가운데 있을 때 거기 계셨던 하나님이 그들을 불러내셔서 그들을 광야 가운데 이끌어 주셨고, 이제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실 때 그 광야의 여정이 바로 우리가 걸어가야 하는 신앙의 여정인 거죠. 그런데 그 애굽에 계셨던, 그 바벨론에 계셨던, 거기 계셨던 하나님은 지금 광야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여기 우리와 함께 계시는 여호와 삼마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종종 감당하기 어려운 고난을 만날 때, 또 우리가 저 깊은 절망에 빠질 때 이렇게 우리는 한탄합니다. 하나님 도대체 어디 계신 거예요? 하나님 도대체 어디 계신 거예요? 하나님 지금 이 상황을 보고 계신 겁니까? 하나님 지금 알고 계세요? 라고 그렇게 우리가 이야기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여기 계신 거예요. 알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야곱이 형의 그 에서의 분노를 피하여서 하란으로 갈 때에 베델에서 잠이 들었습니다. 정말 두려운 밤, 그가 지쳐 쓰러져 있을 때 그가 환상을 보게 되죠. 그리고 천사들이 오르락내리락 거리면서 하나님을 만난 이 야곱의 이야기가 창세기에 기록되어 있어요. 거기서 야곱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셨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몰랐을 뿐이지 지금 하나님은 여기 우리와 함께 계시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후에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가 여러분 있었죠. 이제는 모든 것이 다 끝났다고 이들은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따랐던 것도 이제는 우리가 다 버리고 이제 그들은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른 채 걷고 있습니다.
그때 이 두 제자의 곁에 찾아와 소리 없이 동행하는 그런 분이 있었습니다. 성경은 이 대목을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들의 눈이 가리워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였거늘. 그렇습니다. 거기 계셨던 하나님 지금 여기 계시는 거죠. 여기 계시면서 이제 오늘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시는 여호와 삼마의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다만 우리가 알지 못하는 거죠. 보지 못하는 거죠. 우리의 눈이 가리웠을 따름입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는 무엇을 기도해야 됩니까? 하나님, 내 눈을 뜨게 해 주옵소서. 내가 보게 하여 주옵소서. 여기에 나와 함께 계신 여호와 삼마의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신앙의 여정을 걸어가는 동안 절망할 때도 올 겁니다. 분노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어려움을 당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마음도 몸도 다 지쳐서 포기하고 싶은 그런 아픔의 시간도 있을 것입니다. 몸서리 쳐지는 그런 아주 그 외로움과 그리고 정말 감당할 수 없는 그런 힘든 일들로 인하여 여러분들 저 깊은 바닥에 떨어졌다고 생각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로 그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여호와 삼마의 하나님, 거기 계신 하나님, 지금 여기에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걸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과거에 거기 계셨던 하나님은 오늘 여기 우리와 함께 계시는 거죠. 그게 바로 여호와 삼마. 그래서 거기에 계신 하나님은 여기에 계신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요. 주님, 내가 그동안 몰랐습니다. 그동안 내가 깨닫지 못했습니다. 나와 함께 하셨군요. 야곱이 베델에서 주님 과연 여기 계셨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습니다 라고 그렇게 우리도 고백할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 삼마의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에 가장 춥고 힘들고 절망스러운 상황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과거에 계셨던 거기 계신 하나님은 오늘도 여기 계신 하나님이 뿐만 아니라 미래에도 거기에 계시는 하나님이신 거죠. 에스겔 선지자는 이 에스겔서의 대단원을 마무리하는 마지막 구절에서 지금 회복된 예루살렘 도시의 환상을 보고 있는 거예요. 그 도시의 영광은 단순히 그 도시의 사이즈에, 그 도시의 넓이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문이 12개가 있습니다. 12지파의 이름으로 구성된 그런 예루살렘의 그 성입니다. 하나님의 충만하시고 완전하신 그런 임재가 이제 이 성에 이루어지는 거죠. 바로 거기에 하나님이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 삼마, 그것은 바로 예루살렘 성의 영광이 되는 겁니다. 왜 예루살렘 성이 영광스러운 이 성인가? 그것은 바로 거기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죠. 계시록 21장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가 보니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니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그리고 이 새 예루살렘 성 영원한 나라 천국의 본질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시리. 이곳이 예루살렘 성, 이 성의 영광은 바로 거기에 하나님이 계시다. 그래서 거기에 계시는 그 하나님께서 이제 모든 눈의 눈물을 씻어주시고 모든 것들을 새롭게 하시고 새 하늘과 새 땅에서 눈물도 사망도 애통함도 없는 그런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이 새 예루살렘의 성에서 펼쳐지게 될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이게 바로 천국입니다. 천국의 영광, 천국의 본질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여호와 삼마, 바로 그곳에 거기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가 소망하는 그런 예루살렘 성, 바로 우리의 미래의 하나님의 나라에 거할 소망 아니겠어요? 거기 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소망하고, 이제 우리는 그 예루살렘 성 거기 계신 하나님, 눈물도 고통도 생존 경쟁도 절망도 없는 그곳을 바라보며 우리는 지금 신앙의 여정을 달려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 삼마, 거기 계신 하나님은 오늘 여기 계시고, 오늘 우리와 함께 계시는 여기 계신 하나님은 지금 이제 새 예루살렘 거기 계시면서 그곳에서 우리를 기다리시고 그곳에서 오늘 우리들을 맞이할 준비하고 계시는 걸 믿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광야의 길을 다 달려간 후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새 예루살렘 성, 하나님의 나라에 함께 거해야 될 줄 믿습니다. 거기서 우리 함께 눈물도 그 고통도 절망도 없는 그곳에서 우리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바로 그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우리가 함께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천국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여호와 삼마, 하나님 거기 계시고 하나님 여기 계신 그 하나님 역사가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인 걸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